아, 여와 나보네.
아, 우리 하바 아키네. 이런.
아씨, 독산탄 진짜.
하바 애들 아, 큰일이네.
야,
그 와중에 B로 갈 것 같아, 하바는.
야, 씨.
어우, C로 가네.
야, 아사시한테 죽겠다, 너.
예. 아마기한테 준.
아, 나가자.
아, 사실한테 오만 팔천.
와, 저기 아키즈키 잠수네 또.
나, 안 해.
아,
아니,
아, 내비야.
칠티 한번,
포날로 옵니다, 형님. 포날로 와요. 남아요.
저런 또.
어, 옆에 막 떨어져.
칠트 타실 거예요?
저 스타트 했어요.
칠티 없어? 없, 따, 다른 거 타고.
아홉, 칠. 아니, 칠트 많죠.
근데 음, 내 배는 투명배라
나를 쏜다고 쐈는데 형님한테 떨어질 수 있다는 얘기.
아직도
출발할게요.
관통해갖고
어우,
비스마르크 끝났나?
아, 형님한테 날아가잖아요. 이봐요, 이봐요. 조금만 내렸으면 죽었어요.
와, 우리나라 축구 더럽게 못한다. 최악인데?
뭐가?
축구요.
손흥민 군대
뭐, 올림픽 대표?
뭐, 보이도 않는데 그걸 왜 쐈어요?
가야지. <laughs> 손흥민 군대 가야지. <laughs>
아시안 게임?
네.
끝났.
역습이다. 좆됐다. 수비 한 명뿐이 없는데.
날라온다.
자, 고폭한테는 또 고폭으로 또 쏴줘야지. 자, 탄다, 공.
한 방도 안 맞아, 자식들아.
제역습이다.
내가 또라이냐?
손흥민 존나 뛰어라.
야, 우리 top tier다.
오예.
와, 미주리가 대차게 올라온.
아따, 히퍼, 히.
존나 많은데.
그, 포 쏘면 히퍼한테 걸린다.
미주리 걸어? 미주리 걸어? 호추?
히퍼한테 걸려. 히퍼 깊이 들어왔네. 저 잡아야 되겠다.
역시 형이랑 저는 같이 다녀야 돼요.
미주리 사, 미주리 저거 털어야 되겠네요, 저거.
이쪽 최소 두 마리 오겠다, 이쪽으로.
내가 쏘고 있잖아.
어디 뭐, 비, 어,
어허.
어, 비로 들어오네? 이쪽이?
헐.
이쪽에 찍힌다.
예. 형 그거
어, 클불, 클불.
아, 블러드 불었어. 아씨.
짬내 찍어놨어요?
어.
아, 또 불 껐는데 투불이야. 아이씨. 아, 이거 큰일인데.
저 미친 미주리 아니야, 저거.
미주리 좀 빨리, 빨리, 빨리 미주리 좀 싸줘, 이거.
내가 지금 못 먹게 계속
저 누가 포 쐈는데?
컷은 하고 있는데.
아, 괜히 들어왔네, 씨.
어, 누가 왔, 들어왔다 나갔네?
안 되겠다. 미주리하고 자포 가자, 씨.
그러네요.
전함대 목표의 화력 지원을 요청한다.
자포 안 해도 되려나?
아, 아니 전함은 너무 안 타다 보니까 아씨 모르겠어. 안 맞아. 너무 안 맞아요. 그래서
졸랐다.
전함 세 대
나이스.
순양 맞지.
쉣. 어, 쉣.
레, 아씨, 레더 블랙.
어!
어?
이길 것 같아.
뭐야 저거.
셔러.
셔펄스. 연막 뿜뿜?
어, 뉴올.
난 아직 안 걸렸어. 연막 뿜뿜? 형 저 연막 갈게요.
어, 어, 페라가 죽겠다. 안 죽나? 죽어야지. 어, 죽었다. 아, 이거 안 맞네, 이 새끼. 죽여버려, 페라가.
어, 정우가 또 저쪽이네. 아이씨.
죽어라, 씨. 아, 꼬랑지 흔들지 마. 아씨. 칠천이나 빼놨는데.
죽여, 죽여.
아, 우리 카바라 못 들어간다.
클불 스타야.
근데 우리 편이 먼저 죽었어. 아.
아, 히퍼 저 새끼 후진이래. 씨.
아, 나 뒤졌네, 씨. 불 좀 빨리 깔아, 아씨.
가라.
클불 잡아줄게.
아싸, 잡았다. 피씨멜기요.
자, 내려와, 좀.
내려갈까요?
음.
안 죽었어?
무서운 거 둘밖에 없어, 이거.
와.
어, 콩고다.
누, 겁나 누가 날 쏘는데, 형님? 어우, 포 쏘면 나
디스크 죽여버려.
쏘고 싶어요. 죽일 수 있을까요? 안 보여요. 맞지도 않네.
우리 구축도를 뭐를 하는 거지, 지금?
돌리고 돌리고 살아남자. 오케이. 와, 벽에 붙자. 샵. 아, 불났다. 요, 여기, 씨, 뭐 이리 많아. 어어어. 골포 됐다, 골포.
죽어버려라! 뭐, 구축이 여기로 다 왔어.
야, 맞대, 야, 맞대.
못 숨냐? 빨리 섬에 붙어버려라, 바짝.
예, 그러려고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어우씨, 바로 앞에 있어, 뮤.
섬에 나오지 마.
레이더 켜드려요?
아니, 키지 마.
레이더 필요하면 말씀해주세요. 레이더 켜드릴게요.
아니야, 키지 마. 난 상관없어. 네가, 네가 편한 대로 켜.
아, 그래요? 그럼 켜봐야지. 얍. 아, 켜기 잘했네.
옆구리가 아주 찰지 잘 보이죠? 삼십 타?
하트. 잘하고 있어.
유란테 순, 순간 렌즈 구천?
야, 앞으로 나와. 연막 쳐줄게.
헐.
어.
너 왜 날 쏘니? 밀주라.
걸리면 얘기해. 연막 바로 칠 테니까.
에? 뭘 먼저 잡을까? 아직까지는 안 걸리고 있어요.
엄마, 야마토가 날 쏘네.
피탐지, 아, 걸렸어요, 형님. 연막이요. 오, 어르다, 어르, 어르다!
저기, 민, 앞에 끊겨. 레이더 키고 민스크 죽여버려라. 아, 레이더 쓰기했구나.
예, 아까 돌려가지고 뉴어 잡는다고.
민스크 저 뒤에 있네.
음파 탐지 킬까요?
어, 너 켜놔. 민스크 어렵지.
그 이북기 잡아야 된다.
아씨, 콩고 더럽게 안 맞네.
아, 위에 우리 그거 있네. 구축 있네. 아,
미스터 얼음 뿌려 나와요.
음, 내가 어뢰 먼저 써놨.
아, 이런 젠장, 씨.
아씨, 알자스 나 노리는 것 같은데.
맞는다.
아, 더럽게 안 맞네.
예? 아, 이 새끼 안 맞네. 도전, 도전.
아, 좌우도 쏘나네.
좌우 플러스.
어, 나이스. 어, 좌우도 쏘네. 알자스가 안 보인다. 뭐야, 이거 또 뭐야,
와, 어려.
아, 피타민 왜 안 지워지지?
아씨, 어려 피하다가.
아, 왜 안 내려와지, 너?
못 숨어? 어레 아이 근데
예.
아, 다이빙 게임은 또 재밌네.
어려 피한다고 빠져나왔어. 어, 손흥민 골 넣네?
형님, 밑으로 좀 내려와줘요.
손흥민 골 넣네? 포 포 쏘는 사이에.
아니, 비캡을 가든지, B에 아무도 없네. 야마토 혼자밖에 없네. 형님, 뒤쪽에 구축 한 마리 있어요. 지금 원래 계속 날라와, 저거.
도망가야겠다.
어느 쪽에?
아, 진짜. 저 구축 앞에, 형님 앞에 구축, 저, 저거 어뢰 날라가네. 그러면 방향 어느 정도 잡히잖아.
나 구축 안, 음, 어뢰야 없었는데?
야, 형님, 그, 저, 금방 저 미주리 앞쪽으로 연막, 저, 어뢰 존나 날라가고 있잖아. 형님, 그 뒤쪽에 구- 심화가 있다,
아, 내가 쫓아가봤자 뭐.
그러니까 못 잡으니까 B로 가요, 빨리.
어, 알겠습니다. 아이, 근데 저 하반은 어디 가는 거야? 삼포 가네.
또 어디 가냐? 저 A 가잖아, 에이케.
에이케이는 왜 저리 힘들기가.
아, 저 야마토 때문에.
아이,
야마토 한 살보 빼고 나 같으면 가갖고 어뢰빵으로 죽여버리겠다. 아유, 피도 많은데.
어허, 죽어버려라.
응.
알자스 죽여요, 형님. 알자스 계속 쏴요.
오, 나이스.
<laughs>
구축이 참,
짬내가 이게 무서워.
어, 그리 꺾으면 받치는데, 삼쪽에.
구축은 짬내가 거의 필수죠. 우리 편 많이 살아남았네.
구축 세 발 맞았다.
어우, 형님, 나치 들고, 나치 문양 들고 다니시네. 독일.
응?
문양 패치가 독일 거네, 독일 거.
아이, 가망이 없다, 이거, 씨.
아니야, 지금 A도 먹었잖아.
내가 돌진해서 빨리 후퇴해가지고 B로 가야 되겠네.
에이비씨 다 먹었어. 저 야마토는 불났고.
형님, 지금 전엄 잡으러 가죠.
어, 가고 있어.
피탐지 몇이에요, 이거?
이거 육 점 사.
계속 쏴요.
제 쪽엔 육 점 오 찍히네, 육 점 오 피탐지.
야마토 들어오네. 형님, 백해서 빨리. 어뢰빵, 어뢰빵. 야마토 앞에 육 점 이 킬로그램짜리 어뢰빵.
그러고 싶어. 근데 후진 넣고 있어, 지금. 저것도 후진이야. 야마토도.
야마토 지금 앞에 오네.
저 멀리 있는 야마토는 불났는데.
이정 딱 목표가 지금 콩고인 것 같은데.
오씨, 나 왜 탐지지? 오씨, 없어.
어, 그쪽에 있어. 소나, 소나나 레이더 한번 돌려줘.
레이더 없어요. 지금 소나 지금 돌아가고 있어서 야마토가 보이는 거지.
음. 모스크바 있잖아, 앞에.
옆구리네, 철갑.
어레 십 킬로미터.
어?
형 어렸을 때 몇 킬로까지 접근해요?
어? 오네? 가서 이제 헤딩해야 되겠어, 그러면은. 오네?
어허.
오네? 그래, 그래, 그래.
안 돼, 안 돼.
어, 모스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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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스크바.
들어가, 들어가.
어휴, 콩고 불쌍하다.
아이씨, 걸, 걸렸다, 진짜.
형 포라도 싸요. <laughs> 어디.
아, 저 하바 뭐냐?
진짜 쏘네.
좋아, 좋아. 대기. 오면 갖다 박는다.
과연 형이 먹을 것인가?
어, 포 날라오는데?
어!
와, 씨.
오씨, 참치다.
스타 들었어.
그러니까 포 날라왔다니까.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이겼다.
걸렸어, 걸렸어. 선박, 선박.
아!
한 방, 어, 두 방 다 걸렸어.
<laughs>
빨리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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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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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에! 아씨! <laughs> 아, 뒤에 야마토, 씨.
섬에 걸렸어?
아이씨, 아깝다.
아이씨, 어뢰 죽었네.
용왕길 도, 동행으로 타고 가려고 했는데, 씨.
뭐 탈까요?
아까워, 씨.
칼티.
아닌데.
형 비스마르크.
오빠 저는 진짜, 씨. 먹어야 되겠다.
수턱을 벗어나기 위한 비스마르크. 아까 아, 없나?
저러려면 하바도 못 가지.
아유, 십오만 딜. 선박했어?
마이너스는 안 당했네.
아, 저 하바 자리에 그냥 뭘 다른 구치를 들어가야 되는
아, 항모방일 것 같다. 아,
하바로 날뛰려고 저거를 그래가지고 좋은 줄 알았는데
아니야. 어, 팔탑박.
어, 다행이다.
게임 다 끝나가는데 지 혼자 피가 팔십 퍼센트 피야. 와.
뭘 도망을 가냐. 아, 답답하다. 아.
아, 나 초반에 삭제된 게 아깝다.
오, C 가자, 우리.